오늘은 갈라디아서 육 장 십일 절로 십팔 절의 말씀을 통해서 십자가를 따라가는 사순절 네 번째 나에게 십자가란 제목으로 좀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 누군가에게 직접 글을 써서 편지를 쓴 적이 있으십니까? 예. 연애할 때 우리 최장로님이 편지를 아주 잘 썼다고 제가 전해 들은 바가 있습니다. 예. 그 연애 편지를 제가 한번 읽어보진 않았지만 평상시 우리 장로님의 이 언변으로 볼 때는 아주 그냥 읽는 분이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막, 막 가슴이 쿵쿵하고 막 그냥 생각만 해도 벌떡벌떡벌떡 일어났을 것 같습니다. 요즘은 직접 편지를 쓸 일도 그렇게 없고요. 직접 쓴 편지를 받을 일도 없습니다. 뭐 우리가 편지를 받는다고 해도 거의 다가 컴퓨터로 이렇게 쳐서 이렇게 작성된 문서를 받는 것이 대부분이고, 많은 경우에는 이메일이나 뭐 스마트폰 메시지 통해서 받는 정도일 것입니다. 근데 한 번은요, 제가 이렇게 집에 택배가 왔는데 이렇게 택배를 열어보니까 그 상품을 판매하는 분이 직접 쓴 이렇게 글로 쓴 편지가 있는 그런 택배를 제가 한번 받아본 적이 있습니다. 자신이 보낸 그 상품에 대해서 안내하면서 감사의 인사를 이렇게 적어놓은 편지였는데, 그래서 직접 쓰려면 굉장히 귀찮았을 텐데도 수고스러웠을 텐데도 나름 그것을 보면서 야, 참 이 요즘 이 시대에 이렇게 또 상품을 판매하는 분도 계시구나. 또 그 글을 읽으면서 좀 나름 감동을 받았고 그 정성에 좀 놀랐던 적이 있습니다. 분명히 컴퓨터로 우리가 보는 문서와는 좀 다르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편지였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이 그렇습니다. 바울이 지금 갈라디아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서 그 마지막을 자신이 직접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지금까지 바울이 쓴 게 아니라 이런 말인가? 그러면 이전까지는 바울이 쓴 것이 아니라 이렇게 되어지는가? 그게 아니라 분명 바울의 글은 맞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직접 적어서 쓴 글이 아니라 지금까지는 바울의, 바울이 말을 하면 그것을 누군가가 대필로 받아서 적었다고, 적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누구인지는 알 수 없지만 편지를 쓰는데 숙달된 사람이 기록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부터는 바울이 대필자의 손에서 펜을 건네받은 후에 직접 편지의 마지막을 써내려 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편지의 마지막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는데 십일 절에 보면 내 손으로 너희에게 이렇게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라고.
당시에 대필자를 통해서 편지를 쓰는 것이 일반적인 일이었습니다. 직접 편지를 쓰기보다 대필자가 그 일을 했고 마치 하나의 직업처럼 훈련받은 전문 대필자가 그 일을 맡아서 했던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대필자를 통해서 편지를 주고받는 상황이라면 어떤 문제를 생각할 수 있을까요? 조심해야 할 것이 있지 않았었겠습니까? 그것은 이 편지가 진짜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편지의 마지막은 대필자가 아니라 본인이 직접 기록했던 것입니다. 이 편지가 위조된 것이 아님을 증명하기 위해서 보통 마지막에 친필로 서명을 덧붙였고 인사와 축복의 말을 직접 적기도 했습니다. 지금 바울도 그러한 방식으로 편지를 마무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에 내 손으로 직접 편지를 쓰고 있다면서 그들의 주의를 환기시키며 주목하도록 했습니다. 그러면서 말합니다. 너희에게 이렇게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라고 말합니다. 바울의 정성을 담아 큰 글자로 편지를 쓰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만약 직접 이 바울의 편지를 봤다면 지금부터 확연히 구분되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큰 글자로 썼다는 말에서 한 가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당시에는 글을 적을 수 있는 종이가 지금처럼 흔할 때가 아니라는 것. 그래서 대필자를 통해 기록한 이유 중에 하나도 종이를 아끼려고 하는 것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바울은 친필로 편지를 쓰면서 큰 글자로 쓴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바울은 왜 이렇게 큰 글자로 편지를 쓰는 것일까? 뭐 여러 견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바울이 아마 눈이 나빠서 그, 그, 그 자기가 쓴 것을 보려면 크게 써야 했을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고요. 아니면 또 전문 대필자가 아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큰 글자로 쓸 수밖에 없다라고 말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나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여기서 내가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라고 말했다면 지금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의 성도들에게 무엇인가 강조해서 특별하게 너희가 앞에 있는 것들도 자세히 보아야지만 지금부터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것을 더 자세하게 보라라고 분명하게 중요한 내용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우리가 책을 읽을 때 그러지 않습니까? 읽다가 이것은 중요하다고 생각하면 어떻게 합니까? 아마 밑줄을 치든지 거기에 별표를 막 해놓든지 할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무엇인가 의도를 가지고 큰 글자로 적었다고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지 않습니까? 저도 말씀을 전하다가 이렇게 지금은 아주 자연 편안하게 전하지만 제가 갑자기 목소리가 확 커지면 지금 무엇인가 제가 여러분에게 전할 때 강조해서 하고 싶어서 쓴 거라는 거죠. 그런 것처럼 지금 아마 사도 바울이 이것을 편지가 아니라 설교로 했다면 어떻겠습니까? 갑자기 이 부분에서 내가 지금 큰 목소리로 너희들에게 말하기를 원하니 좀 내 말을 들으라고 큰 목소리로 한, 했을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편지에 지금 강조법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편지를 바울이 직접 말하고 있다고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여기에서 바울은 더 큰 목소리로 강조하면서 말할 것입니다. 편지를 마치면서 마지막으로 갈라디아 교회를 생각하며 지금까지 했던 권면의 핵심을 말해줍니다. 그러면 그 핵심은 무엇이냐? 오늘 본문 십사 절의 말씀, 바로 십사 절의 말씀이 바울이 강조해서 하신 말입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라고. 바울은 주님의 십자가 외에 아무것도 다른 어떤 것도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다른 자랑거리는 없습니다. 우리가 자랑할 수 있는 것은 주님의 십자가뿐입니다. 십자가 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십자가가 우리에게 무엇인가라고 하는 이 질문 가운데서 말한다면 십자가는 자랑입니다. 사람이 무엇을 자랑하느냐, 이것은 생각에 따라 생각하는 삶의 방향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 자랑이 자기에게 있으면, 다시 말해 자기의 업적이나 성취에 있으면 자신의 공로를 내세우고 자신이 얼마나 중요한 사람인지, 자신이 얼마나 필요한 사람인지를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살 것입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것을 내가 얼마나 했느냐, 그것을 나의 자랑으로 생각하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있는 종교들이 그러합니다. 내가 얼마나 공을 들이고 얼마나 선을 쌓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것입니다. 내가 얼마나 했느냐, 그것이 자랑이 되는 것입니다. 결코 나의 행위에, 결국 나의 행위에 달려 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거짓 형제들이 전한 복음이 그러했습니다. 율법의 행위로 자랑을 했고 그것으로 하나님의 의에, 의에 이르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십삼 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립니다. 할례를 받은 그들이라도 스스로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는 것은 그들이 너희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라. 그들은 육체를 자랑하려고 했습니다. 육체를 자랑하는 마음은 누구에게나 있고 유혹이 됩니다. 형태는 다르지만 우리도 나의 어떠함을 내세우고 그것으로 만족을 얻으려고 노력할 수 있습니다. 육체를 자랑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입시를 준비한 학생들은 무엇이 육체의 자랑이 되겠습니까? 내가 어떤 대학에 들어가느냐 하는 것이 자랑이 될 것입니다. 열심히 공부해서 좋아, 좋은 대학에 들어가는 것 좋은 일을, 일입니다. 문제는 대학으로 사람의 가치를 평가하고 내가 좋은 대학에 들어갔을 때 그렇지 않은 많은 사람과 비교하면서 나는 저 사람보다 뛰어나, 나는 저 사람보다 더 나은 사람이야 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되는 것이 문제입니다. 구체적인 내용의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누구에게나 이런 유혹이 있죠. 여러분, 믿음에서 우리가 자랑하는 육체의 자랑이 무엇입니까? 내가 과거에는 어떻게 했는데, 내가 옛날에는 어떻게 했었는데, 내가 말이야 예전에는 어떻게 신앙생활을 했는 줄 알아? 여러분, 이것이요 믿음 안에서 육체의 자랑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들이 지금 갈라디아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 중에 몇몇 사람들이 뭘요? 할례 받은 것. 내가 할례 받았어. 그래서 나는 율법을 내 삶으로 지키고 있어 라고 말하면서 너희도 이 할례를 받아야 된다라고 자랑하는 것, 이것이 그들에게 육체의 자랑이었고 그것이 마치 하나님의 의에 이르는 것처럼 내 노력으로 하나님의 의에 구원에 이를 수 있다라고 착각하게 만드는 행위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도 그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소위 우리 교회가 잘 나가는 교회입니다. 그러죠? 우리끼리 이야기하면. 그런데 제가 어디 가서 그런 얘기 잘 안 합니다. 교회 이야기를 하면 뭐 잘 여기 우리 이 지역을 모르는 목사님들이 여쭤보실 때는 제가 어떻게 목회를 했고 우리 교회가 어떻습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지만, 제가 우리 지역 목사님들 만날 때는 웬만하면 침묵을 다 하고 있습니다. 왜요? 혹시 그것이 다른 목사님들에게 육체의 자랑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하는 모든 자랑들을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교회가 세상의 기준으로요, 숫자가 많은 것이 자랑이 되고요, 뭐 재정이 풍부한 것이 자랑이 된다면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조금 돌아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십자가는 전혀 다릅니다. 십자가의 초점은 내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자가는 우리 스스로 자랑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알려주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십자가 앞에 섰을 때 우리 자신에 대하여 제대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기준에 절대 이룰 수 없었던 나를 알게 되고, 그런 나를 위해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예수님이 하셨다는 것을 알게 되는 자리가 십자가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믿고 있는 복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랑할 수 있는 것은 주님의 십자가밖에 없습니다. 십자가에서 주님이 하신 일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주님을 자랑하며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세상에서 누구나 다 부러워할 만큼 대단한 일을 성취하고 수많은 자랑거리가 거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에게 딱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십자가라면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그 사람이 부러우십니까? 세상의 그 모든 자랑이 얼마나 지속될까요? 그 유효기간이 얼마나 될 것 같습니까? 길게 잡아도 백 년이 되지 않는 게 세상의 자랑거리들이에요. 물론 사람이 사는 날 동안에는 그것이 크고 대단하게 보일 것입니다. 하지만 짧은 인생이 끝나면, 그렇게 순식간에 시간을 보내고 나면 인생의 끝에서 인생의 참된 의미를 깨닫게 되는데, 자신이 가진 것들에 성취한 모든 것들이 다 부질없음을 알게 되는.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자랑하는 것들, 여러분 우리가 눈 감고 저 하늘나라 가는 날 가지고 가면 자랑거리가 되겠지요. 그런데 단 하나도 가지고 갈 수가 없는 것이 우리네 인생 아닙니까? 죽음 이후에 자랑할 수 있는 것은 십자가밖에 없습니다. 죽음을 통과할 수 있는 자랑은 오직 십자가뿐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우리 인생에서 유일한 자랑거리인 것입니다. 우리의 자랑은 세상에 속한 것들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반복해서 마음에 새기지 않으면, 주의하지 않으면 내 삶에 세상의 기준이 들어와서 세상의 자랑을 따르기도 하고 주님이 하신 일보다 내가 한 일을 주목하여 자랑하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본문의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자랑하는 평생의 십자가가 저와 여러분의 자랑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더 십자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눌 수 있는 것은 십자가로 말미암아 세상과 나는 그 관계가 끝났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대하여 내가 죽었고 세상도 나에 대하여 죽었습니다. 완전히 정리가 된 관계입니다. 더 이상 얽매이고 영향을 받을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십자가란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물어볼 때 십자가는 분리라라고 했습니다.
십자가는 분리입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나는 세상과 분리되었습니다. 나의 삶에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고 새로운 삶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대한 나의 태도가 달라진 것입니다. 완전히 달라졌죠. 십자가가 우리의 유일한 자랑이라면 뿐만 아니라 십자가는 세상과 우리 사이에 분명한 선을 그었습니다. 분리시킨 것입니다. 십자가는 우리가 더 이상 세상에 속해 있지 않음을 기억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보고 주님이 십자가에서 이루신 일을 생각하면 할수록, 그만큼 십자가에 집중하면 할수록 우리는 세상과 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십자가에, 그렇게 십자가가 내 삶의 중심이 되면 세상은 가장자리로 밀려나게 됩니다. 우리가 십자가로 만족하면 세상에 속한 것들이 그 빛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이 이루신 십자가의 놀라운 분리를 십자가가 우리에게 가져다 주었기 때문에, 그래서 십자가는 내가 무엇을 했는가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무엇을 하셨는가를 주목하게 만든다는 것. 여러분, 무엇이 중요합니까? 내가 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일. 그것을 십오 절 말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할례나 무할례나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는 것만이 중요하니라. 그래서 말하잖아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거는 세상과 완전히 분리된 새로운 존재로서의 가치를 갖는 저와 여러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은 처음부터 끝까지 내가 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일, 할례를 받고 안 받고 율법의 행위가 있고 없고 내가 뭔가를 하고 안 하고 그런 것들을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합니다. 중요한 것은 주님이 십자가에서 이루신 일로 말미암아 내가 새로 지으심을 받았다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죄로 어찌할 수 없는 우리를 십자가를 통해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하셨고 십자가로 새 창조를 이루셨습니다. 하나님이 십자가를 통해서 하신 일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하나님이 하신 일, 그 능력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 능력이 무엇입니까? 세상과 분리되어 살아가는 백성. 여러분, 그것을 거룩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그것을 우리는 정결이라고 하기도 하고, 그것을 우리는 구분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세상과 분리되었다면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세상과 분리되었다면 우리는 날마다 그 은혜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세상과 구분되었다면 우리는 날마다 물두멍 앞에 서는 은혜로 우리를 정결하게 함을 통해서 세상과 다르게 살아가는 이 믿음의 사람들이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세상과 우리를 하나님이 구분하셨다면 우리는 세상의 샘플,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우리가 샘플 되어지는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분리했다라고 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능력이라면 십자가는 능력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바울은 마지막으로 갈라디아 교회를 축복하면서 편지가 끝나기 전에 이렇게 말합니다. 십칠 절의 말씀인데요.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가 더 이상 다른 복음에 속아서 거짓 가르침을 받아서 괴롭게 하는 일을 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갈라디아 교회가 바울의 편지에 귀를 기울이고 바울이 전한 복음으로 돌아와 진리를 따른다면 문제는 해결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자신의 몸에 있는 예수의 흔적을 언급하는데요. 예수의 흔적은 율법의 흔적이라 할 수 있는 할례에 대응하는 것으로 표현한 것 같습니다. 몸의 표시라 할 수 있는데 여기에 흔적이라고 번역된 단어는 당시 노예나 가축에게 소유권을 표시하기 위해 찍었던 낙인을 말한다고 합니다. 학자들은 예수의 흔적을 바울의 복음을 전하면서 받았던 수많은 박해로 인해 몸에 남은 상처로 보기도 합니다. 주님을 따라 십자가의 길을 가면서 겪은 여러 희생과 고난의 흔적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거짓 형제들은 할례를 받음으로 십자가로 말미암은 박해를 피하려고 했지만 바울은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를 받은 박해를 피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예수의 흔적을 당연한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 흔적은 예수님을 따르는 자에게 주어지는 영광의 상처와도 같은 것입니다. 십자가는 희생이 따릅니다. 주님께서 먼저 십자가에서 보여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자신을 온전히 희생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희생의 결과가 저와 여러분이라면 저와 여러분도 그 십자가의 흔적으로 살아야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안디옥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세상이 무엇라고 이름 붙였습니까? 그리스도인이라. 어쩌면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낙인이 찍혀 산 인생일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살아가는 그 낙인이 우리에게 능력된다라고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왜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을 무던히 노력해야 하기 때문에, 세상과 다르게 다른 방식으로 살아가려고 애쓰기 때문에. 그러니 날마다 우리는 낙인 찍힌 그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그 십자가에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이름을 날마다 붙여가면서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로 살기로 무던히 노력하는 그 노력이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그 능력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드러나기 때문에 십자가는 우리의 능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능력은 무엇으로 말미암아 나타난 능력입니까? 희생으로 나타난 능력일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십자가의 마지막은 희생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희생이라 할 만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예수를 따른다면 정말 십자가가 우리의 인생의 자랑이고 십자가를 통해 우리가 세상과 분리되었고 십자가의 능력으로 사는 인생이라면 우리는 십자가의 희생을, 희생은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야 해요. 희생은 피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 희생은 예수의 흔적으로 남아 우리의 인생을 장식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의 흔적은 내가 누구인지, 내가 누구의 소유인지를 기억하도록 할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그러한 예수의 흔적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십자가를 생각함으로 나의 나를 희생한 경험이 있으십니까? 주님을 생각함으로 수고하고 선을 행하며 순종한 경험이 여호와 여러분에게 있을 줄 믿습니다. 그것이 여러분이 누구인지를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것이 내가 예수님께 속한 자라는 표시이며 예수의 흔적을 내 삶에 나타내는 증거입니다. 저는 바울의 이 마지막 권고를 이렇게 바꾸어 봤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나와 같이 예수의 흔적을 남기도록 해라. 십자가의 희생으로 생기는 예수의 흔적은 내가 누구인지를 가르쳐주고 나는 예수의 그리스, 내가 그 예수의 그리스도의 것이다라고 너에게 선포하는 것이다. 너희도 나와 같은 예수의 흔적을 가지고 십자가의 희생을 두려워하지 말고 십자가를 자랑하여라. 여러분, 우리는 자주 나에게서 자랑거리를 찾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바깥에서 자랑거리를 찾고 겉으로 보이는 것에 마음을 빼앗깁니다. 하지만 진짜 우리의 자랑은 내 안에 있는 십자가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은 십자가에 대해서 우리에게 네 가지로 말합니다. 십자가는 자랑입니다. 십자가는 분리입니다. 십자가는 능력입니다. 십자가는 희생입니다. 이렇게 살펴본 것을 누구의 고백? 바울의 고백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의 제목이 무엇입니까? 바울에게 십자가란입니까? 아니면 나에게 십자가란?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이 사순절의 기간을 보내면서 여러분에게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정말 여러분의 십자가가 여러분의 삶의 자랑거리입니까? 여러분 십자가가 세상과 나를 분리하는 분리선입니까? 여러분의 십자가가 여러분에게 능력입니까? 여러분의 십자가가 내 희생의 근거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가 여러분에게 자랑이고 십자가가 여러분에게 세상과 구분짓는 구분선이 되어야 되고, 십자가가 여러분에게 능력이 되어야 하고, 십자가가 여러분에게 희생하는 근거, 내가 헌신함의 근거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한 주간을 살아가면서 십자가가 나에게 무엇인가를 다시 묻고 그 십자가를 내 자랑거리로, 나를 구별하는 하나님의 구분선으로, 세상과 나를 분리하는 분리선으로, 또 나아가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능력의 근거로, 그리고 여러분이 교회에서, 그리고 때로는 세상에서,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과 이웃과의 관계에서 나를 희생하고 헌신케 하는 그런 근거, 바로 본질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